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정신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스탯을 한번 음, 개발해 보려고 합니다. 네. 음, 이제 이게 분량을 약간 일 편, 이 편, 삼 편, 사 편 이렇게 해서 올릴 예정이에요. 네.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얼마 정도 완성됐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스탯창 같은 경우는 F키를 눌렀을 때 실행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스탯 정보창에서 힘 영, 클릭 뜨고 이제 체력, 어, 이동속도, 공격속도에서 이제 다 있죠. 자, 근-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그리고 기본과 똑같이 레벨업을 하면은 어빌리티 포인트를 네 개를 줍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누르면은 레벨업 상승하죠. 공격력이 상승하죠. 그래서 이제 스탯을 다 찍을 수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어빌-, 다 찍으면 이제 어빌리티 포인트가 부족합니다 라고 뜨고, 이제 레벨을 하면은 다시 계속 일씩 상승하는 거 보이죠. 어, 잠깐만. 버그, 버그다. 버그를 발견했는데 뭐 저건 나중에 고치도록 하고, 네. 음, 첫 번째 일 차, 네, 여기까지 만들어 왔습니다. 네. 버그 픽스는 이제 다음 회차에 고쳐오도록 하고, 이제 다음 회차에서는 이제 이 스탯 최대가 오십까지, 지금 오십, 오십이었나? 사십까지 설정을 했거든요. 이제 최대를 늘리고, 이제, 이제 체력을 한번 설정할 수 있게 한번 바꿔보고 오겠습니다. 네. 음, 그리고 이제 정보창이 이제 바뀔 수도 있고, 네. 음, 이제 일 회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. 네. 버그 픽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에 많이 해보겠습니다. 네. 이상 정신이었습니다. 오, 다음에는 이제 버그 픽스랑 좀 더 업데이트해서 올게요. 바이.